경기도 포천과 양주 경계를 지나는 반원형의 천보산맥이 있는데 그 능선에 있는 칠봉산과 천보산을 이천사 년 사월에 다녀온 아날로그 영상 재편집분입니다. 그런데 일그러지는 화면이 많이 나오네요.
여기서부터 입산 시작이에요. 철길을 건너서 양주와 포천 경계 지역에서 내려가지고 우측으로 철길 건너서 능선에 붙었어요. 열한 시 사 분 해발
구십 미터 출발합니다.
삼 분 후 능선길에 올라섰습니다. 비오고 앞을 지나요. 거의 육산길 완만한 데를 통해서 지금 걷고 있어요. 왼쪽으로 멀리 보이는 게 동두천 근방 같기도 한데 동쪽을 향해서 첫째 번 봉우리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백구십 능선,
일단 경사는 끝나고
이백사십 능선에
올랐습니다. 바위들이 몇 개 나오기 시작하고 첫 봉우리인 이백 올라왔는데 깃대봉이 있네.
이백육십,
독수리봉이에요. 첫째 번 봉우리. 독수리봉에서 바라본 우측 마을이 독수리봉을 지나서 두 번째 능선에 오릅니다. 마사길로 두 번째 봉우리.
삼백 봉에 오릅니다.
아, 두 번째 봉우리를 올랐는데 벌써 땀이 뭐.
삼백오 봉.
세 번째 봉우리. 세 번째 봉우리 지나서 바위가 조그만 몇 개 있고 왼쪽에 사찰이 하나 보이고 네 번째 봉우리 지금 지나가서 왼쪽에는 대도사가 보입니다. 열한 시 사십이 분 대도사 뒷산이에요. 대도사 뒷산, 여기 올라갈 칠봉산. 봉 바로 밑에 있는 대도사 갈림길 뒤돌아본 거예요. 뒤돌아봤어요. 여기도 저쪽에 양주 쪽으로 가는 갈림길이 있네. 북쪽으로 뻗은 능선이 있는 능선봉에 올라왔습니다. 능선봉에서 바라본 정상.
정상 다음 석봉과 회암고개를 지나서 동남쪽 천보산으로 이어진 능선, 정상 뒤에서 좌측으로 뻗는 능선은 해룡산과 왕방산으로 이어지는 동북능.
열두 시 육 분인데 정상 가까이 올라온 것 같아. 정상이 아니고
사백구십오 봉을 통과하는
헬기장을 통과해요. 헬기장 다음 봉우리. 헬기장 다음 다음 봉우리예요. 열두 시 십구 분.
앞에 돌봉이 보이는데 이게 칠봉산 정상입니다.
뻥 소리가 저기까지 들리네. 아유.
자, 전망대 바위 밑에서 지금 앞에 보이는 저가 양주 같은, 자, 앞에 보이는 양주. 그리고 전망대 바위 올라와서 지금 보는 거예요. 전망대 바위고 우리가 올라온 능선 한번 뒤돌아보고,
여기는 칠봉산 정상.
이쪽은 서쪽이에요. 양주 쪽으로 우리가 갈 능선길.
전망대바위 올라가고 있고, 두 번째 전망대바위
오백오 봉으로 오르는 길입니다. 오른쪽은 정상과 마찬가지로 바위에 소나무가 붙어 있는 절벽이에요.
가운데로 지금 지나온 바위를 뒤돌아본 거고, 저 바위가 촛대바위 마냥 앞에 똑 떨어져 있었는데 여기서 보니까 그냥 묻혀있는 군시설이 있고, 열두 시 삼십오 분 전망대 바위가 하나 있고, 여긴 우리가 지금 온데 뒤돌아본 등산길입니다. 열두 시 삼십육 분 다음 능선봉으로 내려 내려갈 능선길이고,
앞에 회암고개로 들어가는 도로가 보이고 그 앞쪽으로 천보산 능선이 보이는군요.
저기 양주 쪽이고, 내려가는 능선길은 이 바위들이 이렇게 이 표시 바로 전에 올라온 데는 저렇게 군시설 막사가 있는데 취침을 해도 될 정도로 정상에서 한 십오 미터쯤 내려오면 우리는 좌측으로 가는데 우측으로 이 방공호 옆으로 가는 갈림길이 있네. 좌측길로 갑니다. 한 시 구 분 석봉 밑에서 식사를 하고 지금 출발합니다. 동쪽으로 보이는 해룡산 정상에는 지금 안테나가 보이고 있고, 송전탑이 있는 해암고개에 도착합니다. 해암고개에서 바라보는 해룡산인데 저 정상에 송신시설인가요? 안테나 보이고, 고개에서 앞으로 올라갈 천성 한 시 이십사 분 해암고개 지금 통과합니다. 해암고개에서
천보산을 향해서
한 시 삼십 분 삼백십오 봉에 오르니까 헬기장이 있고 멀리 뒤로는 해룡산이 보이고 아주 인상적인 마사 등산길이에요. 해암고개에서 회암사가 있는 천보산 오르는 길은 완만해요. 좌측으로 갈림길이 있네. 이게 무슨 헬기장 같은데 헬기장은 아니고 쉼터 비슷한 게 있구만.
능선에서 남쪽으로 이어진 의정부 경기도청 북쪽에도 삼백삼십칠 미터의 천보산이 있어요.
올라온 능선길 뒤돌아봅니다. 저가 해암고개에서 바로 올라왔던 다음 봉우리가
산은 포천과 양주 경계를 이루는 반원형의 천보산맥 중심산입니다. 남쪽으로 의정부 쪽에도 또 천보산이 있어요.
해룡산 뒤돌아본 건데요. 해룡산하고 뒤로 보이는 게 왕방산인 것 같습니다. 칠백삼십칠 미터의 왕방, 저쪽이 포천인 것 같은데
여기 오빠 여기 계시잖아. 저봐 어디로 가실 데가 없는 거 어디로 갔다고.
여 밑에는 저수지가 있고,
또 길이 없는 걸 언니는.
천보산 쪽에서 바라본 칠봉산.
갖고 만나 갖고.
내려가는 능선길.
뒤돌아본 거예요. 지금 막 내려온 천보산. 저 위가 조금 더 높은 것 같네.
사백오 미터의 따스한 마사길 위에 소나무들이 있습니다.
전망대 바위.
앞은 절벽이고 깨끗한 능선 바위 위에 소나무들이 있어 전망이 좋고 쉬기 좋은 곳입니다. 앞에 절벽을 보는데 좀 위험합니다.
회암사가 보입니다. 그 전망대 바위에서 가까이 가볼까요?
서남쪽으로 고려 때 삼 대 사찰 중에 하나였던 화암사가 보이네요.
자, 한번 저기 들려보죠. 지금 막 내려온 바위인데 아주 뭐 경관이 빼어나고 조망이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뒤돌아보고 여기서 내려가는 길 좀 위험하고는 사방에 로프가 매져 있어요. 여기 로프를 타고 내려는 요 바위 있는 데가 요 중간데 요쪽 길로 이렇게 하는데 좀 위험했어요. 마사길 경사도 있고 해서 미끄럼 조심해야 돼요. 자, 내려온 길은 여기서부터 이 우측으로 저 바위 있는데 저쪽 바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왔어요. 여기도 무슨 절터인 듯한 느낌이 들고, 저 위에 지금 우리가 막 내려오는 그 전망대 바위, 그 바위 내려오는데 로프가 있었죠. 나옹선사 부도 및 석등 앞에 와 있어요. 예, 다시 생각이 나는 거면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창공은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 하네. 나옹선사 부도 뒤로는 그 아까 왔던 전망대 바위가 지공선사 부도 앞에 왔어요. 회암사지 부도와 그 옆에는 쌍사자 석등이, 쌍사자 석등, 그리고 회암사지 부도 무학대사 비에 왔어요. 네 개의 비하고 석등 부도가 있습니다. 여기 무학대사 비예요. 고려시대 전국사찰 총본산이었던 이 회암사는 고려 충숙왕 십오 년에 지공대사가 창건했고 나옹선사가 중건했고 그 뒤에 무학대사가 중수한 명찰로 무학대사가 말년에 회암사 앞에 있는 등산 안내판이에요.
수도한 곳.
두 시 이십 분 회암사에 도착했습니다. 두 시 삼십일 분 버스가 있는 주차장에 길가 왔습니다. 고려말 불교의 총본산이었던 이 회암사는 부지가 십칠만 평이나 됐다고 그래요. 자, 여기 무학대사, 나옹선사와 전부 관련이 있는 유명한 절이 있습니다. 회암사지 가상복원도 그림이에요.
이조 초기 배불 정책 때 지방토호 이응준이 조상묘를 쓰기 위해서 사찰을 제거했다네요.
여기 지금 원회암사지, 고려말 불교의 총본산이었던 이 회암사지, 옛 절터가 십칠만 평에 무려 이르렀다고 하는 이 회암사지에 와 있어요. 지금 한참 복원 중인 것 같고, 당간지주 회암사지 터에서 바라본 천보산, 회암사지 부도탑, 선가광사비, 무학대사, 나옹선사, 지공대사, 멀리 뒤로 칠봉산과 천보산.